이번에는 용고새 이영을 길이 일 점 육 미터짜리, 그리고 처마의 길이는 약 육십 센티미터로 제작을 해보았습니다. 이 제작된 용고새는 일산의 식당, 마당, 닭장 지붕으로 쓰인다고 합니다. 오늘 발송해드리면 이, 어, 용고새는 내일쯤 주소지에 도착하게 되는데요. 어, 여러분들께서 이 상품을 보시고 원하시는 규격의 이영을 주문하시면 저희가 그 사양대로 제작을 해서 발송을 해드립니다. 이렇게 길이가 그렇게 길지 않은 경우에는 일반 택배로 발송이 가능하지만 좀 길거나 아주 긴 용고새 이영은 일반 화물로 보내드리거나 직접 오셔서, 어, 받아가셔야 합니다. 그리고 이 볏짚으로 만든 용고새는 용도가 참 다양합니다. 실내 장식용으로 쓰기도 하고 또 업소의, 어, 내부 설치물 또는 조경업체의 조경 소품 또는, 어, 연극, 영화, 배경, 무대 장치로 쓰이기도 합니다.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실 때는 용도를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고 이렇게 만들어 달라 이렇게 하시면 제가 제작을 할 때 참고를 해서 그대로 만들어서 발송해 드릴 수 있습니다. 오늘은 길이가 일 점 육 미터짜리 용고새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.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sinsun 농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